독특한 미모로 유명한 김지원은 종종 주목을 받으며 외국인, 혼혈로 오해받는다. 최근 그녀가 데뷔 이후 자주 일본인 외국인으로 오해를 받았던 친구들의 인터뷰 영상이 다시 공개됐다. 김지원은 최근 오사카에서 열린 한 모임에서 뛰어난 언어 실력을 뽐내며 팬들을 놀라게 했다. 행사 기간 동안 그녀는 유창한 일본어를 구사하며 국가에 대한 애정을 드러내며 모두를 감동시켰다. 행운의 한 팬이 눈길을 끌었고 김지원은 눈치채자마자 열광적인 반응을 보였다. 최근 제작사 직원들에게 지아이 증서 백만 장 등 넉넉한 보너스를 지급한 드라마 눈물의 여왕의 대성공 소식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다.